크림아, 어야 갈까? 어야 갈까요? <laughs> 어야 갈까요? 크림이 어야 가고 싶어? <laughs> 어야 가고 싶어요? <laughs> 응. 어야 가고 싶냐니까 치즈 왔어. <laughs> 치즈, 어야 갈 거야?
고기 꽤 거린데.
응, 어야 갈 거예요? <laughs> 크림이 때문에 들어오지 못하고. 어야 갈 거야? <laughs> 크림 치즈가 어야 갈 거야? <laughs> 어야 가고 싶은 사람. 어야 가고 싶은 강아지. 어야 가고 싶은 강아지. 헤헤. 치즈 어야 가고 싶대. 치즈 그지? 지금 늦어서 안 돼.